사흘째를 맞는 UCLG 대전 총회 분위기가 무르익는 가운데 전 세계에서 온 외국 인사들이 대전 관광에 나섰습니다. 한복을 입고 다도 체험에 나서고 뿌리공원에서 가을 정취를 느끼며 대전의 매력에 흠뻑 빠졌습니다. 이수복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다양한 생김새의 외국인들이 하나둘 모여듭니다. 세계 각국에서 UCLG 총회를 위해 대전을 찾은 외국인사들이 효문화진흥원에 방문한 겁니다. 안내에 따라 한국의 인사법을 배우고
감사합니다.
우리나라 전통 의복인 한복을 입어봅니다. 제각각 어색하게 웃옷을 입고 직원의 도움으로 간신히 매듭을 맸지만 한복을 입은 모습에선 단아한 자태가 뽐납니다. 이어 우리 전통차 예절 배우기에 나섰습니다. 조심스레 차주전자를 들고 예법에 맞춰 천천히 찬물을 따라내는 모습은 제법 진중합니다.
Experiencing the Korean culture actually in a way where I can wear the clothes and try the traditional preparation of drink and food. Worldwide, we have very similar traditions where we wear different things, our traditional clothes, we prepare our traditional stuff, and sharing this is an amazing experience I'm very grateful for.
뿌리공원에서 대전의 가을 정취를 만끽하기도 합니다. 산과 다리를 배경 삼아 기념사진도 촬영하고 가을이 깊어가는 뿌리공원을 잔잔하게 거닐어 봅니다.
Very beautiful, very green, and also the kind of development and economic development happening here is first class. So I'm impressed.
외국인들 사이에서 입소문이 퍼지면서 하루 사이 2배 넘게 방문자가 늘었습니다.
이번 그 관광 투어를 하시고 이게 마중물이 돼서 다시 찾아오실 수 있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UCLG 조직위는 근현대사박물관과 으능정이거리 등을 둘러보는 야간여행 등 다양한 관광 코스를 준비하고 총회 기간 동안 대전을 알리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TJB 이수복입니다.